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손샷이죠. 네, 오늘은 새로운 앱, 어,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원래 어도비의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프리미어잖아요. 근데 이제 아이패드, 아이폰, 컴퓨터에서 모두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라는 앱을 새로 내놨다고 해서 또 제 평생의 동반자 어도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. 궁금해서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랑 뭐 제 생각을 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Premiere Rush라고 해가지고 Creative Cloud를 매달 결제하시는 분들은 어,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한테는 무료나 마찬가지인데, 그래서 이 앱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패드, 아이폰, 컴퓨터에서 다 할 수가 있어요. 뭐 맥이랑 윈도우 상관없이 지원을 다 하고요. 어도비 라이트룸 씨씨처럼 하나 앱 자체가 이제 그 어떤 플랫폼에서 어떤 기기에서도 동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고, 어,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, 그 클라우드 공간을 통해서 사진이 이렇게 저장되고 하는 거는 비슷한 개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운을 받아봤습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LumaFusion은 써보지 않았어요. 사실 저는 어, 어지간한 작업은 컴퓨터에서 해야 한다고 좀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LumaFusion은 사용해보지 않았고, 요즘 핫한 비모 앱도 아직 어, 사용을 안 해봤는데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모바일 편집 프로그램 경험하지 않았다는 거를 전제하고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러쉬라고 하는데 왜 러쉬라고 이름을 지었는지는 네, 딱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아, 요건 제가 아까 연습을 해보던 거 있고, 어, 그럼 간단하게 뭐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? 여기 보면 이제 저는 지금 몇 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, 처음에 깔면 이렇게 프로젝트 선택하는 화면이 나와요. 그래서 여기 눌러서 뭐 기존에 있던 미디어를 좀 갖고 와 볼게요. 여기 우키님, <laughs> 우키님도 있으시고, 음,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갖고 와서 영상을 몇 개를 선택하면 이렇게 Preparing media 하면서 네, 프로젝트를 만들어줘요. 그리고 제가 선택한 순서대로 영상을 이렇게, 이렇게 순서대로 붙게 되고, 이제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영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,
치면 거의 용산 전자상가 한 통, 한 동이 통째로 있는 거 뭐 정도 크기 같은데.
이렇게 화면이 잘 들어온 걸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을 이게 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게 불러온 직후에는 약간 버벅거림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앱 자체가 지금 일 점 영 버전이기 때문에 어, 솔-, 거의 뭐 이제 갓 베타를 탈피했다고 볼 수 있어서 이런 버벅거림은 요, 일단은 네, excuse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냐, 이 유아이를 간단하게 보면 어, 왼쪽에 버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자, 가위 버튼이 있어서 내가 자르고 싶은 데 위치하고 자르면 잘려지고요. 얘를 왔다 갔다 이렇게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. 여기서도 자르고 원하는 거를 이렇게 뒤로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자유롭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여기 플러스 버튼 있는 거는 복제하기더라고요. 그래서 똑같은 게 두 개가 되고 어, 이렇게 위에서 실행 취소를 하면 되고요.
요 길게 누르면 실행 취소를 취소할 수 있는 redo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보시다시피 삭제 버튼이고, 요거는 이렇게 오디오를 expand 할 수 있는 버튼. 여기는 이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레이어가 나와가지고 프리미어랑 되게 굉장히 비슷하죠. 근데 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타임라인이 있고, 이건 약간 파이널 컷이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마그네틱 타임라인처럼 main storyline이 있고 위에 어, 비디오 레이어 세 개, 그 다음에 오디오 레이어를 세 개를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레이어가 각각 세 개씩밖에 없어서 그 부분 좀 아쉽긴 한데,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레이어를 확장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멀티 선택하는 툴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 여러 개를 같이 선택할 수 있고, 이거를 치우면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컴퓨터의 Shift 버튼처럼 여러 개를 선택하게 해주는 그런 버튼입니다. 트랜지션이나 타이틀도 입력을 하려면 타이틀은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. 나름 뭐 어도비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런 스톡들이 많아요. 그래서 뭐 이런 callout들도 가져올 수가 있고요. 얘는 뭐 이렇게 하면은 화면을 넓게 볼 수도 있고, 얘 자체를 이렇게 길게 하면은 길이를 늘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얘를 보면 여기서 이렇게 callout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수정을 하려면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되는데요. 뭐 이렇게 하면 네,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. 당연히 뭐 폰트 이런 것도 바꿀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어도, 어, 어느 정도 장점이자 한국 사용자에게는 단점인 부분이 좀 나옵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이제 폰트를 골라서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폰트가 기본 폰트도 있지만 그 폰트용 클라우드도 이제 어도비에서 제공을 해서 폰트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한국 폰트가 몇 개가 없습니다. 정말 기본 폰트밖에 없기 때문에 딱 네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 중에 어, 그 이 두 개는 사실상 못 쓰는 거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좀 쓸만한 건 요 두 개밖에 없고, 요거랑 이제 애플 산돌 네오고딕밖에 없어서 한국어 사용자에게는 조금 아쉬운데요. 아마 이 부분은 이제 아이패드에 폰트를 설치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한글 글꼴은 아쉽지만 영문 글꼴은 어, 이거는 제가 이제 컴퓨터에서 예, 제가 작업할 때 쓰는 폰트들을 동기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좀 괜찮은 폰트들도 좀 쓸 수가 있거든요. 그거는 확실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이즈 조절을 좀 하고 색깔도 좀 바꿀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장, 또 이제 여기서 어도비의 장점이 하나 드러나는데, 제가 이제 기존에 뭐 일러스트나 포토샵에서 이제 미리 세팅해 놓은 폰, 이 색깔들이 있어요. 제가 자주 쓰는 그런 것들을 그대로 갖고 와서 라이브러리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뒤에 색깔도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맘대로 변경을 할 수가 있겠죠. 어, 그리고 트랜지션은 아직은 뭐 많지가 않더라고요. 트랜지션은 어, 기본으로 들어있는 건 네 개밖에 없는데, 뭐 dissolve랑 뭐 검은색 화면, 흰색 화면 되기밖에 없어서 아직까지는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트랜지션을 넣어줄 수가 있고요. 뭐 화면 마지막에도 아이고, 어. 이렇게 트랜지션을 간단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프리셋들을 이용해서 뭐 색보정, 색보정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약간 인스타 필터 정도 되는 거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. 뭐 시네마틱, 뭐 후지, 코닥 이런 색상들이 있긴 있는데 뭐 요거는 빌트인들이고 이제 각 또 조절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는 자유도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음성을 좀 봐야 되겠죠. 음성을, 음성을 보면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클립 볼륨을 왔다 갔다 하면서 늘려줄 수가 있어요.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여기에 오토로 해가지고 내가 이제 목소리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조절을 해주고요. 만약에 내 배경음악을 넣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서 어 여기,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이제 미디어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미디어 누르고 어느 정도 기본으로 제공하는 음원들도 있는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사운드 트랙이 몇 개 있어서 네, 여기 추가를 하면 밑에 이렇게 들어오죠. 그래서 뮤트를 해놓고 들으면, 그리고 여기서 소리 조절도 바로 얘는 뮤직 해놓고 더 키, 줄일 수도 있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정도면 거의 기본적인 거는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나, 어, 나머지 쉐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모바일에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여실히 드러나는데요. 여기 보면 네 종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저장을 하고 제 생각에는 컴퓨터에서 출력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컴퓨터에서는 뭐 포케이도 되고 다양한 설정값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폰트가 많이 없지만 컴퓨터로 작업하면 컴퓨터에 있는 폰트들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제 생각에는 이거는 그냥 초안 정도로만 작, 드래프트라고만 생각하고 어, 좀 정밀한 작업은 컴퓨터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좀 간단하게 새로 나온 어도비 프리미어 씨씨, 러쉬, 아, 러쉬의 C, 어도비 프리미어 러쉬 씨씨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제가 요거 하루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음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제가 어, 디자이너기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어요. 근데 여, 이걸로 이제 완성까지 해서 export를 하는 거는 사실 제 성에는 <laughs> 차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에서 있을 때 이거 에스디 카드 이용해서 편집을, 어, 간단하게 컷 편집이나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컴퓨터로 나와가지고 export를 하고 업로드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펌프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